근데 제일 많이 오는 건 머리 두통, 편두통.
이게 어느 정도로 오나요?
일반 생활을 못할 정도로. 이제 그거는 이제 어릴 때는 그렇게 오지는 않고요. 어릴 때는 아파요. 그냥 이름 없이 아프고 이름 없이 막 그래요. 그래서 커가면서 성인이 돼가면서 좀 더 커가면서 이제 막 이런 것 때문에 일반 생활을 못해요.
실례지만 무속인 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네. 묻지 마세요.
<laughs>
강산이 여러 번 변했죠. 네.
사실 선생님도 이 수많은 사람들을 보셨잖아요.
네.
그리고 무속인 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사실 오늘은 좀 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
그렇죠. 네, 보죠. 아, 신. 네, 어렵죠.
네. 일단 사람들이 선생님들을 이렇게 칭할 때 무당, 무속인 이렇게 많이들 칭하잖아요.
그렇죠.
저는 이 무당과 무속인이 되기 전 그런 현상들이나 징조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.
있죠.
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이제 이 무당이 되기 전에 징조는요, 진짜 명백하게 표시가 나요. 어떻게 표시가 나냐면, 당사자가 아프다든지, 제일 본인 당사자가 알아듣기 쉬운 건 뭐냐면, 뭐 가족들을 떠나서 아기 때부터 아파요.
네.
병치레가 많아요. 병치레가 많고, 그리고 내 경험을 얘기를 할게요. 내 경험. 그게 편할 것 같아. 보통 이제 많이 아파요. 여기가 아파서 병원 가고 나면 여기가 아프고, 여기가 아파서 병원 가서 나면 여기가 아프고, 왜 귀신병이라 그러잖아. 가면 변명이 없어요. 근데 제일 많이 오는 건 머리 두통, 편두통.
이게 어느 정도로 오나요?
일반 생활을 못할 정도로. 이제 그거는 이제 어릴 때는 그렇게 오지는 않고요. 어릴 때는 아파요. 그냥 이름 없이 아프고 이름 없이 막 그래요. 그래서 커가면서 성인이 돼가면서 좀 더 커가면서 이제 그때는 이제 편두통이나 내 몸이 편두통도 있고 막 그 쉽게 말하면 우울증 막 이런 것 때문에 일반 생활을 못해요. 일반 생활 할만하면 죽어 나자빠지고, 아니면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실려가고, 아니면 몸에다 칼을 대고, 이런 상황이 벌어지죠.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, 이건 이제 개인의 그 신병을 겪는 과정이고요. 집안으로 들여다보면은요, 우리 집안에 무당이 없어요.
선생님 집안.
네.
네.
내 당대나 뭐 내 부모나 내 할머니 할아버지나 이런 나 같은 제자가 없어요.
네.
근데 내가 무당길을 가야 돼. 그거는 내가 무당길을 가야 된다는 얘기는 내 부모가 그 중에 있다는 얘기예요.
네.
그럼 내 부모가 알고 있어요, 그거를. 내 부모가 이 길을 안 가기 때문에 그 자손한테 내려간단 말을 우리가 표현을 하죠. 참 무서운 얘기인데 그게. 그러면 진짜 그 길을 가야 되는 자손이면 걔가 태어나서 집안이 가세가 기울다든지 집안이 망한다든지 집안에 평지풍토가 막 생겨.
왜 그런 현상들이 벌어질까요?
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 제자길을 가야 되는 그 친구의 기운이 주변의 기운을 먹는 거죠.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면 돼요. 아기가 뱃속에서 10달 동안 있잖아요.
네.
뱃속에 딱 나왔어. 그럼 얘가 말을 하는 건 아니잖아. 가만 누워만 있잖아. 누워만 있다가 배고프면 앙 울어. 그래야 들다봐. 똥 싸고 오줌 싸면 앙 울으면 또 들다봐. 그런 격이에요. 그러니까 집안을 편안하게 해주면 이 신인지 뭔지 안 찾거든요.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해야 찾을 거 아니나.
그렇죠.
그런 거죠.
꿈 같은 경우에도 좀, 해준다고 들었는데 꿈은 어떤 꿈이 있을까요?
그쵸. 꿈도 많이 꿔요. 예. <coughs> 신꿈을 많이 꾸는 경우가 많아요. 이제 진짜로 정말로 신의 물구를 받는 경우도 많아요. 나 같은 경우는 방울하고 작두를 받은 게 있으니까.
꿈에서요.
예. 어떤 분이 막 산으로 데리고 가면 없어지면 거기에서 작두하고 방울하고 나오고, 이렇게 진짜로 직접적으로 신의 물구를 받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예지몽을 잘 꾸는 사람들이 있어요. 자기가 일어날 일, 주변에 일어날 일을 꿈으로 꿔요. 그렇게 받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물꿈을 막 꾸는 사람도 있어요. 물만, 물꿈만, 물꿈만. 어떤 사람들은 막 산꿈만, 이렇게 예지몽. 그러니까 잊어먹어지지 않는 꿈을 꿔요. 이게 반복적으로 약간의 형태만 달라지지 똑같은 그림에 똑같은 내용에 이런 게 계속 연계가 되죠. 네.
본인은 이걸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뭔가 수상하다.
그쵸?
근데 이 길을 계속 거부를 하게 될 경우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나요?
네. 거부하면 인간들은 못 살죠. 그러니까 가는 거죠. 누구도. 근데 뭐 요새는 뭐 젊은 친구들이 안 무서워하더라 이거를. 근데 정말 무서운 길이거든요, 이 길은. 정말 내가 이 길을 가겠다고 선택을 했을 때는 정말 무릎 꿇고 가야 되는 길이 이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본인들이 아닌데 정말 거부를 하신다. 그렇게 거부해서 될 것 같으면 안 오시겠죠? 그 상황까지 왔을 때는 못 멈추니까 오시는 거 아니야. 못 멈추니까. 멈출 것 같으면 진짜 멈췄겠지. 그러면 방법을 택하셔야죠. 내가 진짜 이 길을 못 가겠어. 그러면 이분들하고 합의 보는 방법이 있어요.
아, 있어요?
예. 합의라기보다는 내가 무릎은 꿇을 때 인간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. 그래서 이분들한테 그 하명을 들어야죠.
알겠다. 안 된다.
그러니까, 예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또 이게 나도 무당이고 무속인인데 너만 무당이고 다른 사람 무당이 아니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, 그건 아니라 난 내 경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내 경험. 근데 정말 가야 될 사람들은 가게 만들어요. 어떻게든 눈이 멀게 하든. 그러니까 진짜로 눈이 머는 게 아니라 이 길에 접어들게 만들어 놓더라고. 거역할 수 없게 만들어 놓더라고. 근데 그럼에도 거기까지 갔는데 본인이 거역하면 뭐 끝은 하나겠지 뭐.
여기까지 보겠습니다.
네.